그의 고백으로 연애를 시작한 후 전 공장 기숙사를 나와 그와 동거를 시작했어요.
아슬아슬하다. 아직 어린데.
그리고 3개월 만에 새 생명을 품게 되었죠.
아이고.
아유, 너무 빠르다. 아유.
좀 잘 알고 나서 애가 생겨도 될 텐데.
정신을 차리고 보니 전 나이 20살에 연년생의 두 아이의 엄마가 되어 있었어요.
아유, 애가 둘이야.
어머.
아기가 또 생겼어.
연년생.
아이고.
저걸 어째.
최상범 씨, 거기 있는 거 다 알아?
이게 또 뭐야?
뭐야?
이 돈 받으러 온 사람 같은데.
사채업자인가?
저놈들 무서운 놈들이야.
아, 돈을 썼으면 갚아야 할 거 아니야.
아이고.
어머머머.
뭐야, 오빠? 또 돈 안 갚았어? 지난번에 갚을 수 있다고 했잖아.
아니.
이자가 엄청 쌓이더라고. 사채업자라 그런.
아유.
뭐?
저 애들 어떻게 해.
아유.
애들도 있는데 타이밍 봐라. 아니다. 완전 타이밍 좋다 지금.
뭐라는 거야?
무슨 얘기야?
수정아, 일단 네가 가서 빌어봐. 김 사장이 애들을 좋아한대. 빌면서 좀만 더 기다려달라 그래.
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?
아, 얼른 빨리 빨리 가봐.
야, 저건 아니다 진짜. 진짜 아.
아유, 세상에 또 저걸 시켜.
별걸 다 시키네.
아유, 세상에.
얼마나 저게 무섭겠어.
최상범 씨 와이프?
네.
아, 근데 왜 돈을 안 갚으실까? 전화도 안 받고 말이야.
아이고.
사장님, 죄송해요.
무릎 꿇고 비는 거예요?
아유, 글쎄 말이야. 저게 웬일이야.
아니.
제가 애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돈을 못 벌었어요. 시간을 며칠 주시면 돈은 꼭 갚을게요. 정말 죄송합니다.
박 관장님한테 전하시오. 내가 애 엄마, 자식들 모두 다 얼굴 도장 찍었다고. 내일 정오까지 돈 안 가지고 오면 확 그땐 어떻게 될지 몰라.
어?
아.
결혼 생활은 돈과의 전쟁이었죠. 남편은 무책임했고 임신한 제가 돈을 벌 수 없자 현금 서비스, 카드 돌려막기, 그것도 모자라 사채로 생활비를 써야만 했어요.
저게 빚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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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뿔커더.
맞아.
아유, 세상에.
아, 또 줄게.
애들이 저 술병을 갖고 놀아.
아유, 예.
또 왔나?
경찰이잖아.
경찰?
최상범 씨 댁이죠? 문 좀 열어주세요.
경찰이 찾아올 짓을 뭘 한 거야?
그렇죠. 뭐 하다 하다 이제 뭐
수고하십니다.
아, 애들도 너무 어린데 어떡해.
최상범 씨 집에 계십니까?
아니요. 근데 저희 집에 무슨 일로?
마지막으로 언제 들어오셨습니까?
며칠 됐어요. 정확히 기억이 잘 안 나는데.
지난 10일 날 밤 10시경에는 집에 있었나요?
뭐 굉장히 큰 사건이 생겼나 봐.
그날은 친구 만난다고 나갔어요. 왜요? 무슨 일인데요?
최상범 씨 영업 끝난 가게에 들어가서 절도를 저질렀습니다.
아?
이제 범죄까지?
아, 이제 갈 때까지 갔구나.
와.
어떡하면 좋아.